안녕하세요. 저는 락밴드를 꿈꾸고 있는 십칠 세 박지연입니다. 어렸을 적에 친구들과의 관계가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성격이 좀 내성적인 편이에요. 지금도 간단히 말을 하거나 노래를 하는데 발성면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대중가요보다는 비대중가요의 장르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장르를 좋아하는 분들과의 만남은 어려운 편입니다. 노래를 잘해서 친구들과 노래방에서 이런 장르의 노래도 있다고 소개해주고 싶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크게는 발성 그리고 음역대와 박자를 갖추고 싶습니다. 좋은 기회인 만큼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ere are people dying. If you care enough for the living, make a better place for you and for me.
울고 싶을 때, 마음이 속상할 때, 주위에 너의 마음을 몰랐을 때, 많이 힘들 때, 주저앉고 싶을 때, 집으로 가는 길이 멀게만 느낄 때, 그럴 때 나를 생각해. 나 초라해질 때도 세상이 다 너를 외면한대도 웃어. 난 널 위해 사는 것, 정말 널 위해 사는 것, 내게 처음 고백한 그날부터 그때였습니다.
벌려봐.
아,
그렇지. 그 정도 벌리고 한번 해볼게. 하나, 둘, 셋, 넷. 자, 입 조금만 더 벌리고.
아,
둘, 셋, 넷.
아,
둘, 셋, 넷.
아,
둘, 셋, 넷.
아,
둘, 셋, 넷.
아,
조금만 더 자신감 있게 크게 내도 돼요.
셋.
아,
둘, 셋, 넷.
아,
오케이. 일단 지연이는 여자들이 가지고 있는 특유의 두성, 콧소리라고 하지?
네.
어, 그 소리가 아예 없지, 그치?
아,
그치? 어, 두성이라고 얘기하는 헤드 보이스 쪽이 아예 안 쓰고 있는 상황이야, 지연이는.
네.
그리고 어, 그렇게 따지면 이제 체스트 보이스, 흉성, 흉성이라고 얘기하는 뭐 그 흉성과 두성에 대해서 대충 들어봤지, 그치?
네. 네.
어, 이거에 대한 설명은 좀 나중에 할 건데, 흉성을 잘 써야지 사실은 정상인데, 어, 말하는 걸 별로 하지 않았나 봐.
네. 네. 네.
그치? 그쪽에 근육이 많이 발달을 안 했어.
네.
음, 그래서 내가 봤을 땐 좀 이걸 고치려고 한다면 부단한 연습이 많이 필요할 것 같아.
네.
또 힘을 주는 느낌을 잘 모르는 거야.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전혀 그럴 만한 성, 뭐 성격, 외모 이게 아니거든?
네.
어. 그럴 필요가 없어. 남자친구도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외모지. 남자들이 좋아할 얼굴인데 귀엽잖아.
네.
자신감을 가지고 이번에는 그 힘을 주고 호흡을 뱉어봅시다.
네.
자, 호흡을 뱉을 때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 이번 주 수업, 이번 주 숙제야 이게.
네.
자, 숨을 들이마십니다. 아직 선생님 복식 호흡하지 않았어요.
네.
복식 호흡한 게 아니고 그냥 호흡을 조절하는 근육을 알아보자요.
네.
자, 호흡을 들이마셔요. 들이마시고 힘을 줍니다. 힘을 주고 호흡을 일정하게 뱉어볼게요. 소리를 들려주자면 일정하게 뱉어주면 돼요.
네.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근데 호흡을 뱉는 중간에 이 잡아주는 힘이 풀려버리면 안 돼요. 이해했지?
네.
잡아주는 근육이 만약에 잡았는데 잡았는데 이 근육이 풀려버리면 안 돼.
네.
그럼 힘이 빠진다고 했지 내가?
네.
그러니까 힘을 주는데 빠지는 셈이야.
네.
어, 그러니까 조금 무기력한 이 느낌을 최대한 좀 승화를 해서 잡고 일정하게 뱉어주는 연습.
네.
한번 해볼까? 자, 선생님하고 같이 해볼게.
네.
자, 먼저 숨 들이쉬고 일정하게 길게. 오, 잘했어. 되게 생각보다 매끄럽게 나오지, 그치?
네.
어, 일정하게. 자, 이제 노래할 때는 이 호흡이 필요해요.
네.
음, 이 호흡이 필요하고, 그래야지만 말하는 대로 맘먹은 대로 호흡을 일정하게 써줘야지. 될 수 있단 걸 눈으로 본 순간 믿어보기로 했지. 음, 음, 밀리는 거야. 그래야지 소리가. 그래야지 소리가 일정하게 나갈 수 있는 원료가 되는 거죠. 원료가 없으면 뭐 아무것도 못 만들잖아. 그치? 여기에 이제 타이밍 좋게 성대가 근육에, 근육을 힘을 이용해서 붙는 연습까지도 할 거거든.
To know why there's a love that cannot lie. Love is strong, it only cares for.